내 아이가 아니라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남편 준혁 씨의 차가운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병원 복도에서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뱃속에는 칠 개월 된 아기가 있었어요. 제 아이였고 분명 남편의 아이였는데 말이죠. 시어머니는 그 옆에서 제 머리채를 잡으며 소리쳤습니다.
이 더러운 년아, 누구 씨를 갖다가 우리 아들한테 떠넘기려고.
그때 복도 끝에서 한 여자가 걸어오고 있었어요. 유진이라는 이름의 남편과 칠 년을 함께한 그 여자였습니다. 임신한 배를 쓰다듬으며 승리자처럼 미소 짓던 그녀의 얼굴을 절대 잊을 수가 없네요. 저는 그렇게 쫓겨났습니다. 결혼한 지 고작 일 년 만에요. 처음부터 순탄하지 않았던 결혼이었어요. 준혁 씨를 만난 건 회사 프로젝트 때문이었는데 그는 정말 다정하고 세심한 사람처럼 보였거든요. 육 개월간의 열렬한 구애 끝에 저는 그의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시댁에서는 처음부터 반대가 심했어요. 우리 아들한테는 재벌 이 세 며느리감이 줄 서 있다고요. 그런데 평범한 회사원이라니 말이 돼요? 첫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래도 준혁 씨가 강하게 밀어붙였고 무엇보다 제가 임신을 하면서 결혼은 급하게 진행됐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니, 행복하다고 착각했던 시기였을까요? 결혼 후 시댁에서 제공한 아파트에 신혼집을 차렸습니다. 강남의 오십 평대 아파트였는데 감사해야 할 일이었지만 그게 올가미가 될 줄은 몰랐어요. 시어머니는 매일같이 들락날락하셨고 제 생활 하나하나를 간섭하셨거든요. 며느리가 아침도 안 차려줘? 우리 아들이 얼마나 바쁜 사람인데. 청소를 이렇게 대충 해? 먼지가 보이잖아. 임신했다고 그렇게 누워만 있으면 어떡해. 나 때는 임신하고도 밭일 다 했어. 매일매일이 지옥이었습니다. 하지만 전 참았어요. 뱃속의 아기를 위해서라도 이 가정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남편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처음에 다정함은 온데간데없고 어머니의 말에만 귀를 기울였어요. 제가 힘들다고 하면 엄마 말씀이 다 널 위한 거야 라며 오히려 저를 나무랐죠. 임신 다섯 개월쯤 됐을 때였어요. 우연히 남편의 휴대폰에서 문자를 받습니다. 오빠 보고 싶어. 오늘 저녁 시간 돼? 유진이라는 이름이었어요. 추궁했더니 남편은 대학 동기라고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고 싶었어요. 아니, 믿어야만 했죠. 임신 여섯 개월, 배가 많이 불러왔을 무렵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태도가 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민서야, 너 임신 전에 다른 남자 만난 적 없어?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 항변했지만 시어머니는 계속 이상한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집에 낯선 남자가 찾아왔어요. 민서 씨 맞으시죠? 전 대학 동창 성민이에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가 대학 시절 사귄 남자친구라고 주장했어요. 사진까지 들이밀며 우리가 함께 찍은 거라고 했죠. 조작된 사진이었습니다. 분명히 제 얼굴이 맞는데 그 남자와 함께 찍은 기억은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은 그 사진을 증거라며 저를 몰아붙였어요. 이것 봐. 내가 우리 아들을 속였잖아. 어머니, 저 정말 저 사람 몰라요. 누가 조작한 거예요? 아무리 해명해도 소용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됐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집에 가둬버렸습니다. 외출도 못하게 하고 휴대폰도 빼앗았어요. 임신한 몸으로 하루 한 끼만 먹게 하며 학대했죠. 내가 누구 씨를 받았는지 밝힐 때까지 여기서 못 나가. 남편은 그런 어머니를 말리기는커녕 같이 저를 의심했습니다. 밤에 들어와서는 술에 취해 소리를 지르곤 했어요. 대체 누구 자식이야? 말해. 준혁아, 제발. 이게 당신 아이라니까. 나 좀 믿어줘. 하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눈빛뿐이었어요. 그렇게 한 달을 버텼습니다. 견딜 수 없을 것 같았지만 뱃속의 아기를 생각하며 참았어요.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오해가 풀릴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임신 일곱 개월이 됐을 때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병원에 데려갔어요. 친자 확인을 하겠다면서요. 이제 내 거짓말이 탄로 날 거야. 병원에서 양수 검사를 받았습니다. 위험한 검사라 임신 중에는 권하지 않는데도 시어머니는 강행했어요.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주가 걸렸죠. 그 이 주 동안 저는 기도했습니다. 제발 진실이 밝혀지기를, 이 악몽이 끝나기를 간절히 바랐어요. 그런데 결과를 받는 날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이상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뭐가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시어머니가 다그쳤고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검사 결과상 남편분과 혈연관계가 아니라고 나왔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말도 안 돼요. 다시 검사해 주세요. 하지만 아무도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복도에서 제 머리채를 잡았고 마침 병원에 온 남편도 차갑게 말했죠. 내 아이가 아니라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너 미쳤어? 지금 딴 놈 애를 빼놓고 나한테 사기친 거야. 그리고 그때 복도 끝에서 그녀가 나타났습니다. 유진이었어요. 남편의 대학 동기라던 그 여자가 불룩한 배를 하고 나타난 거죠. 시어머니는 유진을 보자마자 달려가 안았습니다.
유진아, 고생 많았어. 이제 내가 정식 며느리야. 그제야 모든 게 연결됐어요. 이 모든 게 계획된 음모였다는 것을요. 남편과 유진은 칠 년을 사귀어 왔고 시어머니도 유진을 마음에 들어 했대요. 하지만 제가 임신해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결혼을 못했던 거였죠. 하지만 남편은 유진을 계속 만났고 유진도 임신을 했어요. 그들은 저를 내쫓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조작된 사진, 가짜 동창, 그리고 바꿔치기 된 검사 결과까지. 제발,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 아기가. 무릎을 꿇고 빌었지만 소용없었어요. 시어머니는 냉정하게 말했죠. 넌 이혼신고서에 서명하고 당장 짐 싸서 나가. 싫어요. 이 아이. 준혁 씨 아이예요. 시끄러워. 시어머니와 남편에 의해 저는 끌려나갔습니다. 임신 칠 개월의 몸으로 병원 밖으로 내쳐진 거죠. 그날 밤 저는 친정 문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민서야, 민서야. 눈을 떴을 때 어머니가 울고 계셨어요. 병원이었습니다. 아기는요? 제 아기는 괜찮아요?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죠. 조산 위험이 있어서 급하게 입원시켰습니다. 당분간은 절대 안정이 필요해요. 친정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아버지는 당장 시댁에 찾아가겠다고 하셨지만 저는 말렸어요. 이미 이혼 신고서에 서명을 한 상태였고 싸워봤자 제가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저는 친정에서 조용히 출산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무너져 내렸어요. 믿었던 남편의 배신, 시어머니의 잔인함, 그리고 치밀하게 저를 파멸시킨 그들의 음모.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유진이 승리자처럼 웃던 얼굴이 자꾸 떠올랐어요. 출산 예정일이 다가왔을 때 시댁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우리가 데려갈 테니 준비하라는 내용이었어요. 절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이 아이는 제 아이였으니까요. 출산일 저는 고통 속에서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예쁜 딸이었어요. 처음 안았을 때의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네요. 미안해. 엄마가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하지만 앞으로는 꼭 지켜줄게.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복수하기로요. 하지만 지금의 제 모습으로는 불가능했어요. 뚱뚱하고 초라한 몰골에 아무런 힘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계획을 세웠습니다. 완벽한 복수를 위한 치밀한 계획을요. 출산 후 이 개월 저는 딸 서연이를 데리고 친정을 떠났습니다. 부모님께는 취직 때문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복수를 준비하기 위해서였어요. 먼저 외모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결혼 전 오십이 킬로그램이었던 체중이 출산 후 칠십팔 킬로그램까지 불었거든요. 시댁 생활의 스트레스와 임신으로 인해 거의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쪘던 거죠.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두 시간씩 운동했습니다.
서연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헬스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하루 네다섯 시간이었어요. 식단도 철저하게 관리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했어요. 일 년이 지나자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빠졌죠. 결혼 전보다 더 날씬해진 몸이었습니다. 그리고 성형외과를 찾았어요. 대대적인 변신이 필요했거든요. 쌍꺼풀, 코, 윤곽, 가슴. 전부 다 하고 싶어요. 의사 선생님은 놀라셨지만 제 결연한 의지를 보고 수술 계획을 세워주셨습니다. 세 번의 수술을 거쳤어요. 통증은 상상을 초월했지만 복수를 생각하면 참을 수 있었습니다. 일 년 반이 지났을 때 거울 속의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거든요. 날씬한 몸매에 세련된 얼굴, 긴 웨이브 머리. 예전에 평범했던 민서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하지만 외모만 바꾼 게 아니에요. 그 시간 동안 준비한 게 더 있었습니다. 저축했던 돈과 친정의 지원으로 작은 카페를 차렸어요. 하지만 이건 겉으로 보이는 모습일 뿐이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투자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주식, 부동산, 암호화폐까지 밤낮 없이 공부하며 종잣돈을 불렸습니다. 운도 따랐어요. 이 년 만에 투자금이 열 배로 불어났습니다. 겉으로는 작은 카페 주인이었지만 실제로는 수십억대 자산가가 된 거죠. 그리고 시댁에 대해 철저히 조사했습니다. 준혁 씨의 회사는 겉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내부적으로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운영하는 부동산 사업도 무리한 확장으로 빚이 많았죠. 유진과 준혁 씨는 결혼 후 일 년 만에 아들을 낳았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손주를 얻어 좋아했지만 유진은 산후우울증으로 고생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주목한 건 따로 있었어요. 준혁 씨의 회사가 큰 프로젝트를 따내기 위해 필사적이라는 정보를 입수한 겁니다. 그 프로젝트만 성사되면 회사가 살아날 수 있지만 실패하면 파산 위기에 몰릴 거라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프로젝트의 발주처와 접촉했습니다. 제 카페에 그 회사의 임원들이 자주 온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우연을 가장해 친분을 쌓았고 결국 프로젝트 관련 미팅에 참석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나라고 합니다. 이름도 바꿨어요. 더 이상 강민서가 아니라 최미나였습니다. 그 미팅에서 저는 날카로운 질문들과 훌륭한 아이디어로 임원들의 눈도장을 찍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준혁 씨의 회사와 경쟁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됐죠. 드디어 복수가 시작되는 거예요. 프레젠테이션 날 저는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샤넬 수트에 에르메스 백, 루부탱 힐을 신고 회의실에 들어섰어요. 준혁 씨의 팀도 이미 와 있었죠. 안녕하세요. 차갑게 인사했습니다. 준혁 씨는 저를 처음 보는 사람처럼 대했어요. 당연했죠. 제가 누군지 전혀 알아보지 못했으니까요. 최미나 대표님이시죠? 반갑습니다.
저는 강준혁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악수를 나누는 그의 손이 차가웠어요. 예전에는 그 손이 따뜻하다고 느꼈었는데 말이죠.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습니다. 준혁 씨 팀이 먼저 발표를 했어요. 준비를 많이 한 게 보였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사전에 조사한 대로였어요. 제 차례가 됐을 때 저는 그들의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완벽한 대안을 제시했죠. 저희 제안은 단순히 프로젝트 완수가 목표가 아닙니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것이 목표예요. 회의실의 분위기가 바뀌는 게 느껴졌어요. 임원들의 눈빛이 달라졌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최민아 대표님 측과 계약하기로 했습니다. 그 순간 준혁 씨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걸 봤어요. 이 프로젝트를 놓치면 회사가 위험하다는 걸 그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회의가 끝나고 나오는데 준혁 씨가 다가왔습니다. 최 대표님, 혹시 식사 한번 하실 수 있을까요? 제안 드릴 게 있어서요. 무슨 제안이요? 이번 프로젝트 저희와 공동으로 진행하시는 건 어떨까요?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뻔뻔하게도 협력을 제안하는 거였어요. 저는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럴 생각 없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게 등을 돌리는 순간 뒤에서 준혁 씨가 말했어요. 최 대표님, 혹시 어디서 뵌 것 같은데. 심장이 철렁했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처음 뵙는데요? 착각하신 것 같네요. 그리고 회의실을 나왔습니다. 복수의 첫 단계가 성공한 거예요. 그 후로 준혁 씨와 자주 마주치게 됐어요. 같은 업계에서 일하다 보니 어쩔 수 없었죠. 어느 날 업계 모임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준혁 씨가 먼저 다가왔어요. 최 대표님, 오늘은 제가 한 잔 사겠습니다. 지난번 거는 제 실례였어요. 괜찮습니다. 비즈니스니까요. 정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혹시 대학이 어디세요? 질문이 점점 구체적이 됐어요. 하지만 저는 침착했습니다. 서울대 경영학과요. 강 대표님은요? 저도 서울대인데 동기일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서울대 동문이 많으니까요. 대화를 나누며 그를 관찰했어요. 여전히 잘생긴 외모였지만 눈가에 피로가 역력했습니다. 회사 일 때문에 고생이 많은 모양이었어요. 요즘 힘드시죠? 제가 물었더니 준혁 씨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보이나요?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요. 그 프로젝트를 놓치는 바람에 힘드시겠어요. 동정하는 척하며 말했지만 속으로는 쾌감이 밀려왔어요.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더 큰 고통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며칠 후 준혁 씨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최 대표님, 투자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대표님이 투자에 밝으시다는 얘기를 들었어서요. 기회가 온 거였어요. 좋아요. 제 사무실로 오시겠어요?
약속을 잡고 그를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제 무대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준혁 씨가 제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저는 최대한 프로페셔널하게 대했습니다. 회사 사정이 안 좋으시다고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운영 자금이 부족해서요. 투자를 받거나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제가 투자 정보를 좀 드릴게요. 하지만 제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요? 나중에 성공하시면 저와 파트너십을 맺어주세요. 장기적으로 함께 일하고 싶어요. 준혁 씨는 고민하는 듯 했지만 결국 동의했습니다. 좋습니다. 꼭 성공해서 보답하겠습니다. 저는 그에게 투자 정보를 줬어요. 하지만 이건 미끼였습니다. 초반에는 돈을 벌게 해주고 나중에 큰 돈을 잃게 만들 계획이었거든요. 예상대로 준혁 씨는 제 조언대로 투자해서 수익을 냈어요. 그는 점점 저를 신뢰하기 시작했죠. 최 대표님 덕분에 회사가 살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행이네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났습니다. 준혁 씨는 저를 완전히 믿게 됐고 회사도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준혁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최 대표님 혹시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싱글인데요. 그럼 혹시 저랑 식사 한번 하실래요? 비즈니스 말고 개인적으로요. 순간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유진과 결혼해놓고 이제 저한테 작업을 거는 거였으니까요. 결혼하신 거 아니에요? 아, 네, 결혼은 했는데 요즘 아내와 사이가 안 좋아서요. 뻔뻔한 남자였어요. 하지만 이것도 제 계획에 포함된 거였습니다. 그럼 안 되죠. 전 유부남과는 식사 안 해요. 최 대표님, 농담이에요. 비즈니스 파트너니까 식사 정도는 괜찮죠. 그렇게 저는 준혁 씨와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선을 넘지는 않았어요. 애매한 거리를 유지하며 그를 더 깊은 늪으로 끌어들였죠. 어느 날 업계 행사에서 시어머니를 마주쳤습니다. 오 년 만이었어요. 그녀는 여전히 화려한 옷차림에 도도한 표정이었죠. 하지만 얼굴에 주름이 더 깊어진 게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민아입니다. 제가 인사하자 시어머니가 날카롭게 쳐다봤어요. 누구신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처음 뵙습니다만 착각하신 것 같네요. 그때 준혁 씨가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이쪽은 최민아 대표님이에요. 요즘 제가 자주 말씀드린 분이고요. 아, 그 유명한 최민아 대표님이시군요. 반갑습니다. 시어머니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제가 성공한 사업가라는 걸 알자 갑자기 친절해진 거죠. 우리 아들이 대표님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던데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니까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가 자주 연락을 해왔어요. 식사 한번 하자, 차 한잔 하자며 집요하게 접근했죠.
결국 시어머니를 만나게 됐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였어요. 미나 씨, 우리 준혁이 어때요? 괜찮은 남자죠? 시어머니가 노골적으로 물었습니다. 좋은 분이시죠. 비즈니스 파트너로서요. 아이고, 그게 아니라 남자로서 어떠냐고요. 우리 준혁이가 미나 씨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던데. 귀를 의심했어요. 아들이 결혼한 상태인데 다른 여자를 추천하다니. 그런데 강 대표님 부인이 계시잖아요. 그 여자 말인가요? 에이, 그냥 집에서 애나 보는 여자예요. 미나 씨 같은 능력 있는 여자가 우리 며느리였으면 좋겠어요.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유진을 택한 게 시어머니였는데 이제 와서 또 다른 여자를 물색하다니. 하지만 참았어요. 이건 절호의 기회였으니까요. 그런 말씀하시면 곤란한데요. 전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할 생각 없어요. 가정이라니요. 그냥 계약관계죠. 계약관계. 우리 아들 이혼시키고 미나 씨랑 재혼시키면 되잖아요. 시어머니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사람을 물건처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생각해 볼게요. 애매하게 대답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할 때가 된 거예요. 며칠 후 저는 준혁 씨에게 큰 투자 기회를 제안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자하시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어요. 하지만 리스크도 있죠. 얼마나 투자해야 하나요? 최소 오십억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준혁 씨는 고민했지만 결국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회사 자금과 개인 자금을 모두 끌어모았죠. 심지어 시어머니의 부동산까지 담보로 대출을 받았어요. 최 대표님을 믿습니다. 이번에 성공하면 정말 큰 기회가 될 거예요. 네, 꼭 성공시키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함정이었어요. 제가 치밀하게 준비한 사기 프로젝트였죠. 저는 단순히 그들을 망하게 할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없게 서로를 물어뜯게 만들 생각이었죠. 첫 번째는 남편 준혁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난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이 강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자존심을 정확히 겨냥했습니다. 투자 정보를 흘릴 때 일부러 처음엔 확실히 돈을 벌게 해줬어요. 준혁 씨는 점점 제 말을 신처럼 믿기 시작했죠. 최 대표님 말만 따르면 됩니다. 그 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그가 전 재산 시어머니 명의 부동산 회사 운전자금까지 모두 걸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어요. 그 프로젝트는 실패가 아니라 실패하도록 설계된 함정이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죠. 회사는 부도, 거래처 전부 계약 해지, 금융권 블랙리스트 등재, 명의대여 허위 보고까지 엮이며 특정 경제범죄조사 대상. 준혁 씨는 하루아침에 유망 씨이오에서 사기성 투자로 회사 말아먹은 무능한 대표가 됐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이 등을 돌리더군요. 전화는 끊기고 술자리 초대도 사라졌어요. 최 대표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준혁 씨가 제 사무실로 찾아와 소리쳤습니다. 죄송해요. 저도 예상 못한 일이었어요. 죄송하다고요? 제 회사가 망했다고요. 어머니 부동산까지 날아갔어요. 그건 투자는 원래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제가 책임질 수는 없어요. 뭐라고요? 당신이 권유한 거잖아요. 준혁 씨는 격분했지만 법적으로 제가 책임질 일은 없었습니다. 투자 계약서에 명확히 나와 있었거든요. 결국 준혁 씨는 회사를 정리해야 했어요. 시어머니의 부동산도 경매에 넘어갔죠. 그들이 파멸하는 모습을 보며 쾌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시어머니는 돈보다 체면이 전부인 사람이었죠. 그래서 저는 그녀가 가장 아끼던 걸 무너뜨렸습니다. 강남 사모임, 교회 인맥, 부동산 업계 지인들, 조용히, 아주 조용히 과거의 진실이 퍼지게 만들었어요. 그 집 며느리 임신한 채로 쫓겨났대. 친자 검사 조작했다더라. 결국 진짜 손주는 버리고 남의 며느리 들였대. 팩트였습니다. 증거도 있었고요. 순식간에 시어머니는 사람들 사이에서 악독한 시모로 낙인 찍혔습니다. 부동산도 경매로 넘어가고 같이 차 마시던 사람들은 하나둘 연락을 끊었어요. 마지막 남은 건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원룸과 병든 몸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모든 재산을 잃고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을 찾아갔어요. 누구세요? 문을 연 시어머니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화려했던 옷차림 대신 낡은 추리닝, 도도했던 표정 대신 초췌한 얼굴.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라고? 당신 누구야? 혹시 그때 최 대표 아니에요? 네, 맞아요. 하지만 제 진짜 이름은 강민서예요. 시어머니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민, 민서? 그게 무슨... 오 년 전에 쫓아내신 며느리요. 기억나시죠? 시어머니는 벽에 기대며 주저앉았어요. 내가, 내가 민서라고? 네, 그 뚱뚱하고 볼품없던 민서요. 많이 변했죠? 이럴 수가. 그럼 우리를 파멸시킨 게, 네, 다 제 계획이었어요. 어머니와 준혁, 그리고 유진이 저한테 했던 것처럼요. 시어머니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내가, 내가 괴물을 만들었구나. 괴물이라고요? 천만에요. 어머니야말로 괴물이었죠. 임신한 며느리를 모함해서 쫓아낸 사람이요. 그건, 그건 유진이가 더 나은 며느리라고 생각해서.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냥 저를 싫어하셨잖아요. 제가 평범한 집안 출신이라서 어머니의 기준에 맞지 않아서요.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돌아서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편하게 사세요, 어머니. 가난하고 외롭게요. 제가 오 년 전에 겪었던 그 고통을 평생 느끼면서요. 결정적인 날, 저는 법원에 제출된 자료 사본을 시어머니 앞으로 보냈습니다. 친자 검사 조작 정황, 사주된 증인 진술, 유산 위험 강행 검사 기록. 그날 밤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준혁 씨에게 소리쳤다고 하더군요. 다 내가 시작한 일이잖아. 왜 그 여자를 그렇게까지 몰아붙였어? 준혁 씨도 폭발했습니다. 엄마가 시켰잖아. 유진 들이라고 한 것도 엄마잖아. 그날 이후 그들은 서로를 원망하며 같이 망해갔습니다. 모든 복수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서연이가 반겨줬어요. 엄마, 우리 공주님, 엄마 많이 기다렸어? 이제 일곱 살이 된 서연이는 정말 예쁘게 자랐습니다. 준혁의 눈매와 제 미소를 닮았어요. 엄마, 오늘 유치원에서 그림 그렸어. 우와, 뭘 그렸는데? 우리 가족이야. 엄마랑 나. 그림 속에는 손을 잡고 웃고 있는 저와 서연이가 있었습니다. 아빠는 안 그렸어? 서연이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빠 없어도 돼. 엄마랑 나만 있으면 행복해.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복수에 몰두하는 동안 서연이는 엄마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느끼며 자라고 있었던 거예요. 엄마, 왜 울어? 아니야, 그냥 우리 서연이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그래. 서연이를 꼭 안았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 싸웠고 이 아이를 위해 복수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이 아이를 위해 행복하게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복수를 끝낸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준혁은 재기를 시도했지만 실패했고 지금은 작은 회사에서 월급쟁이로 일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유진은 약속대로 미국으로 떠났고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들어갔다고 하더군요. 저는 사업을 계속 확장했습니다. 이제 업계에서 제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됐어요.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야 그 사람들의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준혁 씨는 결국 모든 걸 잃었다고 하더군요. 회사 일로 문제가 생기면서 전과 기록이 남았고 그 이후로는 금융거래가 전부 막혔다고 했습니다. 다시 시작해보겠다고 여기저기 이력서를 넣었지만 예전에 그 이름을 알아보는 곳은 없었습니다. 아니, 알아보는 곳이 있어도 아무도 그를 다시 쓰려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진은 먼저 떠났다고 들었어요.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가버렸고 남은 건 감당할 수 없는 빚과 양육비 고지서뿐이었다고 하더군요. 지금 그는 이름을 바꿔가며 택배 상하차 일용직을 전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때 사람들 앞에서 명함을 내밀던 손으로 이제는 새벽마다 박스를 옮기며 하루를 버텨내고 있다고요. 시어머니의 말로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랑처럼 늘어놓던 재산은 하나도 남지 않았고 함께 어울리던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전화를 받지 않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혼자 버티다 결국 몸도 마음도 무너져 요양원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다고 하더군요. 가끔은 요양원 복도를 서성이다가 내 손녀 내 손주하고 혼잣말처럼 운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이상하게도 마음이 아프지는 않았어요. 제가 임신한 몸으로 쫓겨나던 날 그녀는 제 아이를 단 한 번도 손주라고 부르지 않았으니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복수한 건 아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저를 버렸고 그 선택의 끝에서 서로를 의심하고 원망하며 스스로의 인생을 무너뜨린 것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 폐허를 돌아보지 않고 제 아이의 손을 잡고 앞으로 걸어왔을 뿐입니다.